아침마다 우유 한 잔 마셨는데 배가 더부룩하거나 꾸르륵거린 적 있으실까요? 이런 분들은 우유에 들어있는 유당이라는 성분을 잘 소화하지 못해서 속이 불편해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럴 땐 콩으로 만든 두유로 바꿔보세요. 두유에는 유당이 없어서 속이 훨씬 편하고 소화도 더 잘 돼요. 속 편하고 맛있는 콩두유 이렇게 하세요. 저는 전날 밤에 서리태 콩을 깨끗이 씻어서 물에 담가두는 것부터 시작해요. 콩을 미리 불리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. 콩을 물에 담가두면 콩이 부드러워져서 잘 익고 우리 몸이 영양분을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어요. 또 콩을 불리는 동안에는 속을 더부룩하게 만드는 성분들이 빠져나가서 소화가 훨씬 편하고 위에 부담도 덜해요. 하지만 너무 오래 담가두면 몸에 좋은 영양분이 조금 빠질 수 있어서 여덟 시간 정도만 불리는 게 딱 좋아요. 그리고 불린 물에는 콩 독소가 들어있으니까 아깝더라도 꼭 버려주세요. 저도 처음엔 두유 제조기 설명서만 보고 콩을 그냥 바로 넣어서 만들었어요. 그런데 직접 해보니까 콩을 꼭 불려야 영양을 제대로 흡수할 수 있더라고요. 두유 제조기가 없어도 괜찮아요. 믹서기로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. 저는 매일 콩두유를 마시기 때문에 두유 제조기를 써서 더 간편하게 사용하고 있어요. 저도 예전에 우유만 마시면 항상 배가 더부룩하고 속이 불편했어요. 그런데 콩두유로 바꾸고 나서는 속이 훨씬 편해졌어요. 제가 자주 사용하는 국산 서리태 콩 정보는 아래 링크에 남겨놨어요. 속 편하고 건강한 하루, 오늘부터 콩두유로 시작해보세요.